도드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제작 원피스 소개해드리러 나왔거든요. 인스타에 한번 살짝 사진 올렸는데 문의가 너무 많아갖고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들어갔어요. 세일러 카라를 뒤로 약간 살짝 뒤로 젖혀지는 듯한 카라를 좀 크게 해갖고 얼굴은 작아 보이게 만들었어요. 입체주름을 줘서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을 줬고요. 밑단을 보시면 눌러주었어요. 셔츠 원피스 같은 게 유행이잖아요. 그런 느낌을 줬어요. 단추가 다 쭉 돼 있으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입고 벗기 편하게 3개만 주었고요. 이게 매직 절개선이에요. 요 선을 앞으로 줌으로써 어깨가 되게 가녀려 보이는 컷을 줘요. 떡대가 있어 보이지 않고 약간 날씬해 보이게 원톤으로 주니까 뭔가 세련되고 스키니 같은 거 있잖아요. 처음 뭐 제깅스 이런 거 스니커즈 같은 거에도 입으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원단이 너무 좋은 게 정말 구김을 최소화하는 원단으로 했거든요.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 구김 너무 심하면 그렇잖아요. 살짝 낙낙한 핏으로 만들었고 사이즈는 저희가 88 사이즈까지 있어요. 뒷모습이 너무 예뻐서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